와, 여러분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네, 저도 완전 깜짝 놀랐어요. 완전 멋진데요?
네, 역시 정말 시작부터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그러면 다시 진정하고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컨텐츠진흥원 그리고 네이버가 함께하는 온 한류축제 United ON Live Concert 오늘 진행을 맡게 된 골든차일드의 최보민.
반갑습니다. 소미입니다.
네, 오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온 한류 축제는 온라인과 세계가 만나는 따뜻한 한류 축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축제 폐막 행사인 United ON Live Concert는 다양한 장르의 K-팝 한류 스타와 아세안 정상급 아티스트와 함께하는 온라인 공연으로 코로나19로 지친 전 세계 한류 팬들을 위로하자는 취지로 기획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알리고 있는 한류의 모든 것, K-팝, 만화, 게임, 패션 등 K 컨텐츠와 음식, 뷰티, 소비재 등 다양한 한류 상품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는 축제입니다.
네, 정말 듣기만 해도 다채로운 것 같은데요. 온 한류 축제 United ON Live Concert 오프닝을 화려하게 열어주신 이분들은 과연 누군가요?
아, 네. 요즘 최고로 핫한 이분들 이날치 밴드와 엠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였습니다. 저도 얼마 전 이 팀의 안무를 커버해 SNS에 올린 적이 있는데요. 너무 신나지 않나요?
네.
특히 범 내려온다 무대에서 전통 한옥 위로 범 호랑이가 내려오는데 정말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정말 시작부터 amazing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보신 영상은 한국컨텐츠진흥원과 함께 새로운 한류를 누릴 실감 컨텐츠의 면모를 더더 말고 살짝만 맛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시간으로 공연을 보시는 팬 여러분들이 채팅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소미 씨 몇 개 읽어주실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날치 무대에 너무 흥이 차올라요. 보민, 소미 두 MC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아하. 우리 범 내려온다 진짜 내려온다. 벌써부터 너무 신나는데 어떡하죠? 등등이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해외 가수분들이 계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해외 정상급 아티스트 분들이 오늘 이 축제에 함께해 주실 텐데요. 첫 번째로 태국의 4인조 남성 그룹 트리니티 그리고 베트남의 KICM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두 밴드죠. 퓨전 락밴드 잠비나이와 댄스 electronic 밴드 이디오테이프의 무대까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온 한류 축제 United ON Live Concert는 지금 네이버 브이라이브에서 무료로 전 세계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보민 씨, 태국 트리니티와 베트남의 KICM의 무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는요, 이게 언어는 다르지만 굉장히 여운이 남아가지고 아직까지 감동 깊게 정말 잘 봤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우리 소미 씨는 잠비나이와 이디오 테이프의 무대 어떻게 보셨어요?
잠비나의 무대는 제가 생각하는 록밴드 무대와는 많이 달랐고요. 뭔가 굉장히 예술적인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디오테이프의 무대는 EDM 페스티벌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주 신이 났습니다.
네, 저도 비슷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네.
아마 K-팝 스타들을 보기 위해 본방사수 중인 전 세계 K-팝 팬분들도 같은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요. 대한민국에 그리고 아시아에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이 많이 있답니다, 여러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요, 보민 씨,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젊은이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음악 장르가 뭔지 아시나요?
가장 사랑받는 음악 장르라 힌트를 좀 주세요.
저는 이 장르의 음악을 진짜 좋아하는데요. 보민 씨도 제일 좋아하는 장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렇다면 힙?
힙합, 맞습니다. 바로 힙합인데요. 요즘 젊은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르가 바로 힙합입니다.
네, 맞습니다. 한류 힙합 씬에도 굉장히 힙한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럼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힙합 뮤지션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번 무대는 바로 가장 힙한 힙합 뮤지션들의 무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힙합 뮤지션들이 꾸미는 시간, 콜드, 창모, 그리고 로꼬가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먼저 콜드의 무대부터 함께 보시죠.
보시죠. 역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힙합 뮤지션들의 무대 멋집니다. 그야말로 무대를 찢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온 한류 축제 Unite ON Live Concert 네이버 브이라이브를 통해 전 세계의 한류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막 만나본 쇼핑 라이브 VCR을 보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 상품들이 정말 많이 다양하게 있네요.
네, 정말 많이 있는 걸 보니까 다 구입하고 싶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실시간 채팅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이렇게 핸드폰으로만 보니까 너무 아쉬워요. 공연장에서 뛰어놀고 싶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고 등등 많이 달아주셨네요.
네, 정말 채팅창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조금 전 멋진 무대를 선보여준 인도네시아의 라이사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연결되는 동안 제가 라이사와 영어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지금부터 한국 팬분들은 한국어 자막을 켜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라이사 씨를 화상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라이사.
Hi. Hello, Raisa.
Hi.
How are you?
Hi, how are you guys?
Oh, we're fine. Thank you.
Good. I must say you look really beautiful tonight.
<laughs> Thank you. I love your stage as well. Can you please introduce yourself to the audience?
Thank you. 안녕하세요. My name is Raisa and I'm from Indonesia and I'm a singer.
Wow, I love your stage, You. So can you tell us more about the song You?
The song is about that crazy feeling we all have when we fall for someone new. Our mind knows that someone might not be the best, but our heart won't listen and just keep going and going. It's a really fun and easy listening song, and it became one of my favorite songs to sing on stage.
Trust me, I think I've been there. <laughs> So I heard that you have a new track that was released recently titled Tunjukkan.
I know, <laughs> we all do.
Tunjukkan. Am I right?
Tunjukkan, yes, good.
Tunjukkan. Okay, so what is the song about?
Tunjukkan. It's a duet, so it's always more fun to do, and it's about showing your true feelings for someone you love. It's especially important in times like this, I think, full of uncertainty when we don't know how much time we have with our loved ones. And it's so important not to just say how we feel, but also to show it.
Wow. And also, we're almost at year's end. 2021 is right in the corner. So I really want to ask you, what plans do you have for the rest of 2020?
I'm in the studio a lot right now, recording my new album. So that's very exciting. And hopefully we'll be able to wrap it up before the year ends.
I hope that happens soon. I also wanted to ask you if you like any Korean contents. For example, K-pop music, K-dramas, K-movies, K-food, anything.
Oh my God, I really love listening to Crush right now and Sam Kim's music. And I'm also currently watching Start Up on Netflix.
Yeah.
I can't stop watching K-dramas.
<laughs> Well, it was very nice to get to know you, Raisa, and thank you for answering our questions. And we hope you watch till the end of on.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me.
Thank you. <laughs> I hope you watch till the end, and
네.
thank you for having us too. <laughs>
네, 오늘 라이사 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Goodbye.
네, 오늘 아주 다양한 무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다양한 한류 스테이지를 보여드렸다면 이제부터는 K-팝 스타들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있지, 오마이걸, 몬스타엑스, 슈퍼엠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laughs> 네, 그 전에 소미 씨의 무대부터 만나봐야죠.
네, 저의 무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그쵸. 소미 씨는 멋진 무대를 위해 먼저 준비 부탁드릴게요.
Let's get this part started.
네, 온 한류 축제 Unite ON Live Concert는 지금부터 이어지는 무대에서는 K-팝 스타들의 멋진 공연과 더불어 온라인으로 전 세계 K-팝 팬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채팅창 반응이 굉장히 뜨겁게 올라오는데요. 소미 언니 무대에 벌써부터 너무너무 기대돼요. 온 한류 축제 대박이다 진짜 wow 보민 awesome 등등 채팅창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리고 각 가수분들을 multicam으로도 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전 이벤트를 통해서 또 전 세계 K-팝 팬분들이 오늘 출연하는 K-팝 가수분들에게 궁금한 점을 보내주셨는데요. 과연 그분들 중 뽑힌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또 어떤 질문을 해주셨는지 네, 정말 궁금한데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먼저 전소미 씨의 무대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네, K-팝 스타들의 무대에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가져봤는데요. 너무너무 다들 좋아하시니까 행복하네요.
네, 그럼 소미 씨도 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네, 팬분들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특히 우리 손뭉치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네, 좋으시다면 모두 머리 위로 하트. 네, 좋습니다.
와, 저희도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도 하트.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머지않아 곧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온택트로 함께한 온 한류 축제 United ON Live Concert는 아쉽게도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벌써요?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너무 아쉬운데요. 실시간 채팅에도 아쉽다는 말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네요.
네, 그러게요. 벌써 정말 만나자마자 다시 이별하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네요.
네, 하지만 곧 다시 만날 거고요. 우리 모두 다시 만난 그날까지 건강하게 파이팅하고 있으면 행복한 날이 곧 찾아올 거라고 믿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온 한류 축제 United ON Live Concert로 여러분들께 위로가 되고 또 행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마지막 무대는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바로 슈퍼엠의 무대입니다.
슈퍼엠의 무대 함께 하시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Goodbye guys. Love you.
바이바이.